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사 급 독해 문장 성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바로 이겁니다. 참고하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中国南北距离约五百五十公里，因此南北气候有很大区别。
좋습니다. 자, 문장 주어 술어 목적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있죠. 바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距离 거리는 그렇죠. 술어는요? 있습니까? 있죠. 바로 뭡니까? 그렇죠. 오천오백公里 바로 오천오백 킬로미터. 아니, 오천오백 킬로미터는 수량사로서 명사잖아요. 됩니까? 되죠. 바로 뭡니까? 명사술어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명사술어구는 긍정문일 때 어떻게 되죠? 바로 是가 생략이 돼서 그래서 오천오백 킬로미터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위에가 있습니다. 이 위에가 여기 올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그렇죠. 바로 이것은 술어 앞에서 오는 겁니다. 바로 상황어죠. 이게 술어가 되니까 오천오백公里가 술어가 되니까는 이 위에 같은 경우는 상황어로서 충분히 이 명사를 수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因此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 因此라는 접속사는 무조건 복문이 있으면 그 복문에서 두 번째 문장 앞에 오는 겁니다. 왜 그렇죠? 자, 보시면요. 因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이것은 因为 할 때 바로 뭐뭐 때문에 할 때 그 因입니다. 그 다음에 此는 뭡니까? 이 此 같은 경우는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로서 이것 저것 할 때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뭐죠? 이것을 번역하면요. 이것은 이것 때문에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바로 그것이 뭡니까? 바로 앞에 있는 이것 때문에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气候 기후는 有区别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후는 구별이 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국 남북의 거리는 대략 오천오백 킬로미터이다. 이것으로 인해서 남북의 기후, 기후는 매우 큰 구별이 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南方很多地方的冬天一点儿也不冷，温度跟北方春天差不多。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주어 술어 목적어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있죠. 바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冬天 술어는요. 冷. 그렇죠. 어떻게 冷不冷一点也不冷. 그렇죠. 바로 一点 같은 경우는 수량사입니다. 자, 저것은 엄밀하게 하면 수량보어가 되겠죠. 우리는 수량보어라고 가르칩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보어 위치에 있습니까? 보어 위치가 아니겠죠. 얘는 뭡니까? 상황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량보어, 시량보어, 동량보어의 완전 부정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럴 때 시량사, 시량사 바로 시량보어, 동량보어에 있는 그 시량사는 어디에 옵니까? 바로 술어 앞으로 와서 이렇게 완전 부정을 나타냅니다. 이럴 때 이 一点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바로 상황어가 되겠죠. 이 문장 같은 경우는 冷一点 이런 뭡니까? 수량보어로서 바로 비교를 나타내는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지금 상황 위치에 와가지고 완전 부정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겨울은 조금도 춥지 않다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외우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떤 겨울이죠? 그렇습니다. 南方很多地方的冬天一点也不冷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地方 하고 地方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地方 해가지고 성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조가 들어가 있을 때 地方 할 때는 바로 지방, 지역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地方 이러면 뭐 부분, 곳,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은 어 이렇게 성조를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범위가 좀 넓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계속 하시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주어 있습니까? 있죠. 바로 뭐죠? 温度죠. 술어는요? 그렇습니다. 差不多입니다. 자, 온도는 비슷하다. 어떻게 비슷하죠? 跟北方春天差不多가 되는 겁니다. 바로 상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 번역하시면요. 남방의 많은 지방의 겨울은 조금도 춥지가 않다. 온도는 북방의 봄과 差不多 비슷하다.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差不多의 반대말. 差不多, 差는 뭡니까? 차이가 나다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비슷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어떻게 하죠? 그렇죠. 바로 差와 多 사이에 不가 있는데 이 不를 뭘로 바꿉니까? 그렇죠. 바로 이렇게 双人得로 바꿔버리면 差得多 이러면 차이가 많이 난다가 되겠죠. 계속 보시겠습니다.
二月份的时候已经很暖和，
좋습니다. 주어 술어 목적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없죠. 술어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暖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暖和?很暖和. 그렇죠. 已经很暖和. 그리고 二月份的时候 이것은 뭡니까? 바로 시간 상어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이월이 되었을 때는 이미 매우 따뜻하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들어볼까요?
可以只穿一件毛衣了。树开始长出新叶子，
좋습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주어, 주어 없죠. 술어는요? 그렇죠. 술어는 穿, 목적어는 毛衣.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 주어를 넣는다면 뭐가 될까요? 그렇죠. 바로 人 정도 됩니다. 사람들은 穿毛衣, 사람들은 스웨터를 입는다. 어떤 스웨터죠? 一件毛衣. 그 다음에 只穿. 사람들은 스웨터 한 장만 입는다. 그리고 可以 말은 뭡니까? 한 장만 입을 수 있다. 자, 了가 있으니까 사람들은 스웨터 한 장 정도만 입어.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树 주어입니다. 술어는 뭐죠? 그렇죠. 바로 开始. 그렇습니다. 开始가 술어죠. 목적어는 뭐죠? 그렇죠. 목적어는 이 뒤에 있는 전부 다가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开始 같은 경우는 谓宾动词라고 목적어를 동사, 형용사 혹은 작은 문장을 갖는 동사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번역하시면요. 나무는 시작합니다. 뭘 시작하죠? 长出新叶子. 바로 뭡니까? 새로운 잎을 长出, 长이 뭐죠? 자라다, 생기다 이런 뜻이죠. 长出新叶子. 그러니까 새로운 잎들이 나기 시작한다. 이렇게 번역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路边的花儿也开了，非常漂亮。
좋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있죠. 바로 뭐죠? 花, 술어, 开. 그렇죠. 꽃은 핀다. 어떤 꽃이죠? 路边的花, 길가의 꽃들도 开了, 피어난다. 자, 이 了는 보시면요. 바로 뭡니까? 어, 지금 위에 있는 了와 아래에 있는 了는 둘 다 바로 뭡니까? 변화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스웨터 한 장만을 입게 변하고, 그 다음에 꽃들도, 길가의 꽃들도 피어난다. 맞죠? 변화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漂亮 역시 술어가 되겠죠. 어떻게 漂亮?非常漂亮. 계속하겠습니다.
所以很多北方人都喜欢这个时候出发去南方旅游。
좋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바로 뭡니까? 人입니다. 어떤 人?北方人. 어떤 人?很多北方人 그 다음에 喜欢입니다. 그 다음 목적어는 이 뒤에 있는 게 전부 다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번역하시면요. 그래서 많은 북방 사람들은 어, 이 시기에 출발해서, 자, 보시면 이 목적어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 목적어는요, 목적어를 제가 한번 주어 술어 목적어를 나눠보겠습니다. 주어는 뭐죠? 없습니다. 술어는요, 出发, 그 다음에 去, 술어, 술어, 南方는 바로 뭡니까? 목적어죠. 그 다음에 旅游 역시 다시 술어입니다. 그래서 북, 그래서 많은 북방의 사람들은 이때 출발해서 남방에 가서 여행하는 것을 좋아한다. 먼저 출발을 해야지만 남방에 갈 수가 있고, 남방에 가야지만 뭘 할 수 있습니까? 여행을 할 수가 있겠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계속하겠습니다.
不过可惜的是，南方很多地方冬天都看不到雪，
좋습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주어 있습니다. 바로 뭐죠? 可惜的. 바로 뭡니까? 아쉬운 것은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술어는 是, 목적어는요, 이 뒤에 있는 거 전부 다입니다. 자, 이 뒤에 있는 목적어를 다시 주어 술어 목적어 찾아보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있습니다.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冬天. 술어는요, 看 혹은 뭐 看不到 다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는 雪가 되겠죠. 그래서 번역하시면요, 不过 그러나 아쉬운 것은 남방의 많은 지역의 겨울에는 또 모두 看不到雪 눈을 볼 수가 없다는 것이다. 예, 마지막에 시, 시가 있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이 되죠. 그 다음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孩子们少了玩雪的快乐。
좋습니다. 자, 주어 있습니까? 주어 있습니다. 바로 뭐죠? 孩子们 술어는요, 少了 맞죠? 목적어는 快乐. 아이들은 즐거움을 少了 뭐죠? 요때 이 少 같은 경우는 동사로, 동사입니다. 동사로서 무슨 뜻이죠? 뭐 잃어버리다, 잃어버리다, 혹은 뭐, 뭐 없어지다, 뭐 이 정도로 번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뭐 눈놀이하는 즐거움을 뭐 잃어버린다, 요 정도로 번역하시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는 이 전체 문장 제가 주어, 술어, 목적어 나눠놓은 게 있으니까 큰 소리를 읽으시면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再见.
中国南北距离约五百五十公里，因此南北气候有很大区别。南方很多地方的冬天一点儿也不冷，温度跟北方春天差不多。二月份的时候已经很暖和，可以只穿一件毛衣了。树开始长出新叶子，路边的花儿也开了，非常漂亮。所以很多北方人都喜欢这个时候出发去南方旅游。不过可惜的是，南方很多地方冬天都看不到雪，孩子们少了玩雪的快乐。